안녕하십니까. 2과 새로 배울 한자 두 번째 시간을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다음 주 월요일이면 여러분들도 개학을 하게 됩니다. 지금 어제 그저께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늘어남에 따라서 어떻게 앞으로 향후 일이 진행될지 그거는 여러분들도 잘 모르고 선생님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사태가 진정이 돼서 여러분들과 함께 교실에서 만나서 수업을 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기를 바랍니다. 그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심을 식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을 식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총액은 12획입니다. 부수는 나무목이겠죠? 나무와 관련된 한자겠죠? 빼면 8획입니다. 심을 식자가 들어간 한자에는 무엇이 있죠? 그렇죠. 가장 많이 쓰는 심을 식, 물건, 물, 식물이 있죠? 물건, 물, 식물, 플랜트. 또 무엇이 있을까요? 이식, 옮길 이자입니다. 말 그대로 뭐예요? 옮겨 심는다는 거죠? 옮길 이자는 이사하다 할 때도 이 이자를 씁니다. 이식은 transplant. Transplant 하면 옮겨 심는 것 이란 뜻이에요. 뭐 식물 따위를 옮겨 심는 건데 머리카락도 모발 이식이라고 하지요. 그 다음 심을식, 물건물, 그 다음에 성품성, 물건물, 성품성, 식물성이라고 하죠. 식물체 고유의 성질, 식물이 갖는 성질을 식물성이라고 하죠. 자, 그 다음 한자가 가지지자입니다.
이 식자는 여러분들 나무 목자 플러스 고들직자인데, 고들직자는 눈을 반드시 떠서 눈동자에 흔들림이 없는 모양입니다. 이 고들직자 자체가. 그래서 나무를 곧게 하다, 나무를 심다 라는 뜻을 갖습니다. 다음 가지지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액은 8획, 부수는 나무목이겠죠? 빼면 4획. 자, 가지지자가 들어간 거. 여러분들 봄이 되면 어떤 작업을 하죠? 아는 사람들 알겠죠? 가위전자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차 타고 지나가다 보면 도로에 있는 가로수들 많이 이 작업을 하고 있죠. 전지 작업. 가지를 잘라내주는 거죠. 다듬어 주는 거죠. 왜? 열매나 나무가 잘 자라게 하거나 열매가 잘 맺히게 하기 위해서 필요 없는 영양분 낭비를 막기 위해서 하는 거죠. 전지 작업, 전지. 그 다음에 꺾을 절입니다. 꺾을 절, 가지지. 어때요? 뭘 꺾는 거예요? 나무의 가지를 꺾는다. 아, 전지는 트리밍이에요, 트리밍. 여러분들 트리밍이라는 말도 들어봤죠? 여러분들 영상 편집할 때 잘라내는 거, 그걸 트리밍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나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가지지, 잎, 엽. 여기 위에 처리해야죠. 잎, 엽. 지엽. 지엽이라고 하면 뭐예요? 가지와 이파리죠. 가지와 잎, 나뭇잎 이란 뜻도 있지만 여러분들 나무가 있으면 줄기가 있고 가지와 이파리들 있죠. 그래서 이건 중요한 것, 이건 중요하지 않은 것. 그래서 지엽적인 문제다라고 하면 중요하지 않은 문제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잎 엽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총액은 13획. 부수는 초두머리 풀쪽 빼면 고액. 자, 잎 엽자가 들어간 한자가 뭐 있죠? 그렇죠. 가을에 떨어질 낙자입니다. 낙엽, 떨어질 낙, fallen leaves.
떨어지는 이파리죠. 그 다음에 나뭇잎처럼 생긴 곳에 쓴 편지. 그렇죠. 엽서, 글서, 엽서. 엽서는 post card. 엽서라고 하죠. 그 다음에 끝말자와 결합한 말엽. 이 엽에는 나뭇잎이 한번 폈다가 진 시기 1년이죠. 그래서 시대, 시간, 시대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시대를 나타낼 때 초엽, 중엽, 말엽, 19세기 말엽 할 때 그대로 말엽입니다. 그 다음, 이 엽자에는 세상 세자 요 자체가 나무에 이파리가 매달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뭇잎이 피었다가 지면 한 세대가 지난다, 한 1년이 지난다 해서 시간이고요. 여기 아까 빼먹고 지났네요. 뜻을 나타내는 나무목과 음을 나타내는 지탱할 지자입니다. 여기서 지라는 음, 여기서 나무라는 뜻. 그래서 나무를 지탱하는 나무 가지를 손으로 잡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가지 지자입니다. 그 다음 원할 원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총액은 19획. 부수는 머리혈 빼면 10획. 자, 원자가 들어가는 자 뭐 있죠? 원, 원하다. 그래서 바소, 원할 원. 요거 바소자는요, 두 가지 됩니다. 뭐뭐한 것, 뭐뭐한 곳 해서 이때는 뭐뭐한 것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것, 원하는 것, 소원, wish 또는 hope. 그 다음에 마당장자와 결합하면 이때는 뭐뭐한 곳입니다. 그래서 장소, 있는 곳이라고 쓰이죠. 이때는 바소자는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민원, 백성민, 원할 원. 뭐겠어요? 말 그대로 국민이, 백성이 원하는 것. 그죠? Civil complaint.
Civic complaint 하면 뭐예요? 시민들이 원하는 것, 시민들의 불만, 여기 complaint. 자, 백성들이, 국민들이 원하는 것, 청하에 바라는 것. 그 다음에 원할 원자에다가 글서자를 쓰면 뭐예요? 지원하는 글을 적은 서면이죠. 대학교, 나는 어느 어느 대학교 가고 싶습니다 하고 뭘 쓰죠? 원서를 쓰죠. 그 원서입니다. 자, 이 원자에는 앞에 나와 있는 이 원자가 근원 원자가 요 한자하고 통합니다. 근원 원자거든요. 물이 끊임없이 뿜어져 나오는 겁니다. 거기가 어디에서? 물이 뿜어져 나오듯 어디에서? 머리 한자죠. 머리에서. 그럼 뭐가 나온다고 했어요? 생각이 나오는데 그 생각들이 대부분 뭐겠어요? 자기가 원하는 것들, 원하는 생각들, 갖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그런 생각들이 끊임없이 머릿속에서 나오는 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원하다 라는 뜻입니다. 다음 다툴 쟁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다툴 쟁자 아니라 맑을 정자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총액은 11획입니다. 부수는 삼수변 물수겠죠? 빼면 8획. 자, 깨끗할 정자와 결합한 한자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그렇죠. 깨끗할 정, 될 화. 뭐 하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깨끗해지는 거죠? 깨끗해지는 거. Purification. Pure. Pure가 깨끗한 이라는 뜻이죠. 근데 이게 붙이 붙으면 E가 I로 바뀌고 저런 형태가 되는 거죠. Puri, 여기에 FI가 빠졌네. Purification입니다. Purification 하면 정화, 깨끗해지다 라는 뜻이죠. 또 뭐가 있죠? 그렇죠. 우리 자연은 어떤 작용이 있죠? 스스로자. 스스로 깨끗해지려고 가만 놔두면, 물이나 공기나 가만 놔두면 스스로 깨끗해지죠. 그걸 자정작용이라고 합니다. 스스로 깨끗해지는 거죠. 여기다가 셀프만 붙이면 되죠. Self purification. 그 다음에 깨끗하게 만든 물.
정수, 물수죠. 마실 수 있게, 사람이 마실 수 있게 깨끗하게 만든 것. 자, 이거는 삼수변, 물을 나타내는 것과 플러스 다툴 쟁자입니다. 물 속에서 미생물이 오염원과 다투어서 깨끗해지다, 깨끗하게 되다 라는 뜻입니다. 자, 다음 부를 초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액은 8획, 부수는 제방변, 손수 빼면 5획. 부를 초자가 들어간 한자 뭐 있죠? 부를 초, 청할 청, 초청이 있습니다. 와주십사하고 불러서 청하는 거죠. Invitation. Invite가 초대하다니까 invitation은 뭐 초대, 초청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스스로 자자와 결합한 자초. 어떤 일의 원인을 누가 불러온 거예요? 스스로 불러온 거죠. 스스로 자 또는 어떤 일이 어떤 결과를 뭐하다? 부를 초자, 올레자, 불러오다, 초래하다, cause. Bring upon one's 하면, bring upon one's 하면 oneself, oneself 되고 oneself. Bring upon oneself 하면 스스로, oneself는 자신이죠. 스스로 어떠어떠한 일을 불러오다 라는 숙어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과일 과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액은 8획, 부수는 나무 목 빼면 4획. 과자가 들어간 한자 뭐 있죠? 그렇죠. 결과, 매질결, 과실과 결과. 어떤 일로 인해서 일어난 상황이죠. 어떤 원인을 통해서 일어나게 된 결과, 결말, result라고 하죠. 또 성과, 이룰성, 과실과 성과도 마찬가지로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result 똑같죠? 그 다음 과연, 과실과 그러하련, 과연은 알고 보니 정말 이랬습니다. 예상은 했지만 정말 그렇게 됐다. Indeed. 과연. 과자는 맨날 이렇게 썼거든요. 이건 나무죠. 나무에 뭐가 열린 거예요? 과일이 열린 겁니다. 그래서 과일과 과실과 이 영양분으로 토대로 해서 나무가 먹고 광합성을 하고 이런 모든 일련의 결과를 통해서 이를 통해서 어떤 결과가 나왔죠? 열매를 맺게 되는 결과가 나왔죠? 그래서 결과, 과정, 과연, 그런 뜻입니다. 이렇게 2과 새로 배울 한자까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개학하고 나서 교실로 왔을 때에는 한문 노트에 1과 2과의 예습은 물론 복습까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개학하고 나서 첫 시간에 선생님이 한문 노트와 한문책, 그 다음에 예습 복습 상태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업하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다음 주에는 꼭 교실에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